SK 와이번스는 12일 외국인 투수 앙헬 산체스와 총액 120만 달러에 재계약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계약 후 산체스는 이렇게 재계약을 하게 돼 내년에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다면서 동료들과 멋진 한 해를 보낼 것이라는 기대로 매우 흥분된다. 내년에도 챔피언 자리를 지킬 것이다. 내년 시즌 잘 준비해서 만나고 싶다고 소감을 말했는데요. 손차훈 SK 단장은 초반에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필요한 선수라 생각했다. 후반기에 부침을 겪었지만 그것도 하나의 경험이 될 것이다. 다시 한번 뛴다면 올해 경험을 바탕으로 선수가 잘 준비할 것으로 생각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산체스는 2018년 시즌 29경기에 출전해 8승 8패 1홀드 평균 자책점 4.89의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전반기에는 7승 3패 1홀드, 평균 자책점 3.42의 성적을 올리며 KBO 리그에서의 가능성을 보여주었죠. 특히 포스트 시즌 기간 동안 6경기 가운데 5경기에서 무실점을 기록하며 팀의 한국 시리즈 우승에 이바지했습니다. 손차훈 단장은 애매하기도 하고 아쉬운 점은 있었지만 염경엽 감독님과 이야기도 했다. 산체스 정도의 구위를 지닌 선수는 찾기 쉽지 않을 것으로 판단해 최종적으로 재계약하자고 결정했다며 산체스와의 재계약 이유를 밝혔습니다. 한편 산체스는 2월 플로리다 베로비치에서 진행되는 스프링 캠프부터 SK 선수단에 합류할 계획입니다.